오늘 영서 지역 미세먼지 농도 나쁨이었죠. 미세먼지가 심한 날 춘천 구봉산에서 내려다본 춘천 시내 전경입니다. 온통 안개에 휩싸인 듯 시계가 답답한데요. 하루가 멀다 하고 희뿌연 미세먼지에 잠겨 사는 요즘 봄나들이는 옛말이 됐습니다. 실제로 올해 들어 지난달까지 도내 미세먼지 주의보는 19번 발효됐고 발효된 날 수로 따지면 22일이나 됩니다. 네, 지역별로 보겠습니다. 원주가 압도적으로 나쁩니다. 무려 19일이나 미세먼지 상태가 안 좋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다음은 춘천인데요. 열흘 정도 주의보가 발효됐고 영동 지역은 사정이 좀 나아서 삼척은 일주일, 강릉은 하루였습니다. 수도권 영향을 많이 받는 영서 지역이 상대적으로 미세먼지 상태가 더 많이 나쁜 걸로 분석됩니다. 그럼 이 네 곳을 제외한 도내 나머지 지역은 공기가 청정한 걸까요? 결론부터 말하면 아니단데 도내의 경우 공기질 측정 체계 자체가 엉망입니다. 왜 그런지 백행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한국환경공단이 운영하는 에어코리아 사이트입니다. 대기오염 물질별로 현재 대기 상태가 어떤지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한눈에 봐도 다른 시군에 비해 도내 대기질 정보가 빈약합니다. 전체 18개 시군 중 정보가 제공되는 곳은 5곳뿐입니다.
정확한 건 줄도 모르고 안 나오는 지역이 많아서 많이 답답해요.
도내 대기질 측정소는 모두 11곳으로 8개 시군에 설치돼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중 4곳은 야산과 농촌 지역에 설치된 교외 대기 측정소입니다. 주민들이 많이 거주하는 도시대기 측정소는 춘천과 원주가 2곳씩 있고 강릉, 동해, 삼척 한 군데씩 7곳이 전부입니다. 대기질의 경우 같은 지역, 같은 동네에서도 측정 장소에 따라 결과가 다를 수밖에 없는데 측정소가 없는 13개 시군은 아예 측정조차 할 수 없습니다. 설치 대수도 부족하지만 설치된 곳도 기준을 어긴 곳이 대부분입니다. 환경부 대기오염 측정망 설치 운영 지침엔 사람이 생활하고 호흡하는 높이인 지상 1.5에서 10m에 측정기를 설치하게 돼 있습니다. 춘천 중앙로 측정소 높이를 재봤습니다. 네, 17m요. 설치 기준을 7m 이상 훌쩍 넘겼습니다. 다른 지역도 사정은 비슷합니다. 동해시는 시청 본관 4층 옥상에 설치돼 있고 삼척도 남양동 주민센터 3층 옥상에 설치돼 있습니다.
그 지역의 오염도를 대표할 수 있는 곳이니까 현재 상황에서 그 부지가 딱 적당한 그런 부지가 없어요. 쉽게 이렇게 찾을 수 있는 곳이 없어요.
강원도 보건환경연구원은 이미 설치된 측정소를 기준에 맞게 다시 설치할 계획은 없다고 밝혔습니다. 다만 올해 안에 평창 지역에 측정소 한 곳을 추가 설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G1 뉴스 백행원입니다.